우리가 이제 오늘 송구영신, 가는 해 보내면서 오는 해 맞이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 법회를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종성계 셋송을 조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종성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아침 도량석을 마친 후에 범종루에 나가서 사물을 다루게 되는데, 사물이란 범종, 법고, 그리고 운판, 보호, 이렇게 네 가지 사물을 말하는 겁니다. 이 사물 다루는 것이 끝나면 법당에 셋송을 담당하는 소임자가 이제 셋송을 하게 되는데, 그 셋송은 아침 종성이라 이렇게 일컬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은 아주 살살 살려 올라가죠. 원차종성 변법계, 원컨대 이 종소리가 법계에 두루 퍼져서 이 세상에 우주공간에 모두 울려서, 그런 뜻이에요. 워, 에, 아, 어, 아, 에, 소리음자, 하늘의 소리다, 부처님의 소리다, 그런 뜻이죠. 소리 송자예요. 부처님의 소리다. 그러니까 뭐에서부터 이렇게 쭉 소리를 하셨는데 이 원까지 이렇게 한 이 소리가 범음성이다. 이거를 여러분들은 앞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 소리를 아는 분들은 많이 선양을 해야 돼, 불자들한테. 이 우주법계에 이 종소리가 울려서 원컨대 울려서 이런 말이에요. 쇠송을 하는 분이 가사장삼을 수하고 종틀 앞에 탁 앉아서 새벽에 보통 이제 도량성 마치고 나면 4시 반쯤 돼요. 또는 4시쯤 되고 그 시간에 종을 울리면서 이 게송을 읊어봐. 이때 번뇌망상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납니다.
번뇌망상도 없어지는 거지. 우리들은 지금 대한민국에 살아도 해동 불교대학에 인연이 있어서 공부하고 송년법회 한다고 그래서 만나니까 이렇게 만나진 인연이잖아. 그렇죠?
예.
그런데 같은 인간의 탈을 쓰고 있어도 못 만나는 사람이 아주 많죠. 미국이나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이 생전 우리 한 번이나 보고 만나? 못 만날 수가 있잖아요. 우리 이제 지도자들은, 여러분들 공부해오니까 지도자야. 이제 지도자들은 이 모든 연구를 하더라도 바라는 것이 없어야 되고, 바라는 게 없다는 건 원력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도를 열심히 하셔야 그것도 되는 거지, 지금처럼 갈등에 휩싸여 가지고 너는 전라도 놈이니까 싫다, 너는 경상도 놈이니까 싫다, 남북한의 갈등이라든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갈등이라든가, 또는 너는 잘생겼으니까 싫다, 못생겼으니까 싫다 등등의 이런 갈등을 풀지 않고는 도저히 통일도 요원한 것이고, 자비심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옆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부터 실천해야 되죠. 여러분들이 대개 한 집에서 산다고 예를 들어 살면, 아유, 아무개는 쓸모도 없어요, 보내세요. 아무데는 남 비판만 하고 욕만 해요, 보내세요. 존경하고 받들어주고 감싸주진 못할 망정 뭐 때문에 남의 욕을 하고 남의 비판을 하냐 말이에요. 그동안에 안타까운 일이 많았지만 이걸 거울 삼아 새해에는 아주 밝은 마음으로 밝은 생활을 통해서 황금의 무술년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모두 다 황금의 무술년을 맞이해서 서원, 소원 성취하시고, 서원이란 말 알아듣죠? 서원은 이런 걸 서원이라고 그러고, 소원은 여러분의 개인적인 바라는 바를 말하는 거고, 이거 모두 성취하시고 우리나라가 일취월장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애국심을 발휘하셔야 되겠다. 항상 나라가 있어야, 국가가 있어야 우리 서울이 있는 거고, 서울이 있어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